지금 여행을 갑니다.
안녕하세요.
누구랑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정신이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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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세요, 고민하세요.
<laughs> 네, 지금 정신이 없어요.
일단 가자, 일단 가자. 늦었어, 늦었어.
오케이, 일단 오 번으로 갑니다. 어, 티켓 잊어버리셔서 큰일 날 뻔했어요.
그러게요.
<laughs> 네.
난리 날 뻔했네.
왔다, 왔다, 왔다. 래피드. 반갑습니다. <laughs> 방금 반갑습니다.
응.
준빈 씨한테 관심이 너무 많아.
이거 여기 팔걸요? 밀레? 밀레. 진짜 좋아, 진짜 좋아. 방, 방, 보자마자
ホッカイ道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졸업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찍어줄게요.
오, 전문가가.
어, 잘 찍어요.
잼, 잼.
전문.
<laughs>
인간이니까 재미가 없어.
신치토세 도착하였습니다. 와, 내가 <laughs> 처음에 엘에이에서 왔던 곳이다. 여기서 먹어도 되고, 아니면 편의점도 있고.
집 산다면서 이러는데?
서서 먹는 오뎅.
어. 야, 저 열심히 하는.
유튜버가 뭐예요?
예.
열심히?
예. 난 개열심히.
<laughs>
그, 아, 아,
어떻게? 어, 어머니.
귀엽다. 시코스코 뭐 아리 大丈夫ですか?
オッケー、いいっすよ。
何分くらいかかりますか?
うん、支笏湖までだといちじかんはん。
はい。いちじかんはんえごじゅっぷんじゃないですか?
いち時間삼십 분,
에?
ごじゅっぷん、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じゃない。
さんじゅっぷんではいけない。
え어?
어.
료칸 가봤어요?
전 안 가봤어요.
두 분 료칸 가봤어요?
저는 안 가봤어요.
안 가봤어요?
네.
민영 씨 가봤어요?
저도 안 가봤어요, 아직.
어?
다 처음이네. 형은 가보셨죠?
저는 뭐 탁상.
아, 탁상.
아,
어, 야.
야,
스케줄 드디어 밝혀진다.
오늘은 가이세키 요리
아무것도 몰랐다.
어,
알아요? 이거 일본 그 료, 료칸 가면 주는 가정식 요리.
전통? 아, 오, 오, 대박.
밥을 차려줘요, 반상을.
좋아, 좋아.
아니, 아니 내가 잠깐
오늘 저녁 딱.
오, 이렇게, 어, 한국어로 다 나온다. 친절하게 설명이.
예.
음, 우리 재야.
너무 좋다. 이타이지미
綺麗ですね。
<laughs> 진짜 찐으로 숲이다.
와.
진짜 저렇게 막 나오?
우와.
우와, 미쳤다.
너무 귀엽다. 저기 노루궁뎅이 쳐, 진짜 노루궁뎅이.
와, 진짜 노루궁뎅이다.
예.
お土産屋さんが。
아, そうですね. 그럼 뭐 좀 먹을까?
아, 오미야. 너무 친절하셨던 택시기사님. 빠이빠이. 짐을 맡기러.
일본 선생님 아니죠?
그치요?
카누 타는 거 아니죠 지금? 지금 얼어 죽.
저희가 딱 오는 시간이 약간 노을 지는 시간에 온 것 같아요.
음,
오.
좋다.
그렇네.
삼 일 전에 봤는데도 좋아요?
삼 일 전엔 낮에 왔어요.
예쁘다.
어.
우와.
생각보다 되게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난 오히려 저 눈 축제보다 이게
와, 근데 여기가 너무 멋있는데.
옛날 거 플란다스 이런 느낌.
아, 아 그런 느낌.
모르죠? 너무 예쁘다. 어, 그 너무 아이처럼 말했나? 초등학생들아? 미안해. 아무튼 우리 너 저, 정말 좋은 선생님 만나고서 너무 부럽다. 우리 조윤선 쌤이 다 잘하는 만능 쌤이라서 선생님 말 잘 들어야 돼.
선생님이 잘 챙겨주고 선생님도 같이 이렇게 해서 좋은 반 만들어가자.
새 학기도 화이팅!
와, 화이팅!
파이팅! 없어요. 한
아, 아닙니다. 이상한 데 아니죠? 여기 호수. 그다음 몰랐네 전혀 이런 데가 있는지. 아, 어디든 이 뭐 이.
와, 미쳤다.
와, 너무 좋다.
분위기 미쳤다. <gasps> 분위기 미쳤는데? 응, 여기 진짜 예쁘다.
아, 아, 아,
아, 분위기가 분위기구나.
분위기가 すごく温かいです.
분위기. 응. 응.
나는 나는 그래.
<laughs> 우와, 대박.
카레 분빠이?
高い ものできます。
언니는 몸, 몸.
<laughs> 블루 마운틴 제일
네? 뭐라고요?
어, 와.
블루 마운틴 커피.
블루마운틴.
커피가 만 이천 원이요?
야, 커피가 많이 이천 원. <laughs> 어, 살짝 동공이 흘리시고 있는데.
커피가 만 이천 원.
아,
<laughs> 로얄 밀크티도 맛있을 것 같고, 핫초코도 맛있을 것 같은데.
어. 나는 전 핫초콜릿.
아, 너 핫초코 먹어야겠다. 여기 핫초코 감성이긴 해 여기.
네, 핫초코 먹겠어. 음.
어, 로얄 밀크티 か、あ、ココア何がおすすめですか？ココア ?オーケー。あ、ココアみみっつお願いします。
ホットでお願いします。
と、ホット。
ホット。
음.
あ、全部ホ ット。
다 호? 전부 호트?
ブルーマウンテンコーヒーお願いします。
음.
うん。
高いですけど、あ
でも、彼が払、払うだから、
<laughs> 아,
뭔 말이에요?
大丈夫。
카레요?
카레.
だからカレー一つお願いします。
오.
카레도 맛있겠다.
그러니까 이런 데는 일본 카레 먹어야 돼.
카레 감성이긴 하다.
아.
살짝 일본 만화 감성이다
아, 근데 여기 진짜
근데
저기. 여기서는 카레를 꼭 먹어야 된다. 법적으로.
<laughs> 밥자그.
진짜. はい.
와, 감성 미쳤다.
아, 그래가 블루.
이게 그 전설의 만 이천 원짜리 커피.
야.
ございます。
그냥 아메리카노인데?
음.
결제하는 남자 어떤데?
이걸 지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本当。
와, 근데 너무 감동인데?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찾아서 너무 다행이에요.
진짜 열심히 찍는다. 꼭 유튜버로 대성하길 바래요.
지갑 찾으신 소감 좀 알려주세요. 오십만 원 들은 지갑.
일단 지갑 찾아서 너무 놀랍고 지갑 찾은 거 그 와중에 찍는 모습 보면서 감동 받았어요.
네. 네.
야, 이 사람은 유튜버로 잘 될 수 있겠다.
이 정도.
저렇게 해야 되거든.
근데 준비님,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여행 간 것 중에 제일 재밌거나 인상 깊었던 여행이 있어요?
네. 카자흐스탄?
카자흐스탄? 재밌었어요? 그게? 제일?
생각보다 그런 나라인지 몰랐는데 되게 갈 데 많고 볼 데 많고 사람들 착하고 그러니까 예상치 못했던 거죠.
응. 어, 카자흐스탄이? 아, 예상치 못해서.
기본적으로 원래 좋아하는 여행지는 스페인이랑 일본.
음,
근데 이제 예상치 못하게 너무 좋았던 곳이 카자흐스탄이죠.
아, 어,
스페인, 포르투갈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어, 예, 신혼여행을?
바다, 바다, 바다 따라. 네.
헉, 너무, 너무 예쁘겠는데?
음.
곽튜브의 신혼여행 계획은?
바르셀로나로 들어가서 포르투갈 아웃, 바르셀로나 in, 그다음 리스본 아웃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음.
어, 이미 계획이 다 있네요.
어, 생, 이미 생각, 계획이 다 있네.
난 개인적으로 오늘도 되게 좋았어요.
음, 음, 맞아, 맞아.
저기 호수. 호수가 진짜 예뻐가지고 나는
아니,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 있다고요. 바로 나.
초코지 형 진짜 좋아하겠다.
그런, 그런 거 다 살리는 거 엄청 좋아해요.
음, 초코지 형 나 이겨 먹으려고 맨날 칼 갈고 있는데 좋아하겠다 엄청.
료칸 도착.
연인 준 준빈 됐어.
여기는?
됩니까?
아, 아.
오케이.
다행이다, 다행이다.
서프라이즈. 갑시다.
음, 신기하네.
여기가 료칸이긴 한데 료칸 호텔 느낌이에요. 여기 살짝 그 초심자 료칸.
어.
아, <laughs> 초심자 료칸. 되게 호텔 같다. 우와, 너무 예쁜데? 우와.
오, 뭐야.
괜찮으세요?
응. 이불이 내가 좋아하는 색깔인데?
음.
자기.
이거 완, 완전 lake view라서 내일 아침에 해 뜨는 거 볼 수 있어요.
오.
아, 너무 아기자기하다.
너무 좋겠는데? 여기가 아까 갔다 온 lake view라는데 하나도 보이질 않아요. 너무 푹신해 보이지 않나요? 진짜. 눕고 싶다. 와, 너무 푹신하다. 자, 온센 갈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저희는 지금 온센을 가요. 리본이 누가 묶어줬는지 너무 예뻐요.
스펠 이상.
에? <laughs> 퍼블릭 스펠 왜 이래? Come on, come on.
음.
A few moments later.
하겐다즈도 있네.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고고싱.
<laughs> 벌써 피곤하신데?
여기.
음.
음, 신기하다.
어.
대박.
와, 미쳤는데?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게 뭐예요?
私は学生です。日本人、日本語。
いろりのお料理でござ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はい。
こちらですね、鴨鍋となってございます。
鴨鍋。
おー、美味しそう。
すごっ。
こちらももう少ししてでございます。
今から作ります。
サワーはありますか？
サワーございますよ。
サワー
뭐, 뭐, 뭐 있어요, 사과?
사워.
いただきます。
뭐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아우,
너무 많은데요?
너무 많은데요?
너무 행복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나타 하면은 약간 거리가 먼 거래요.
음.
그래서 아나타 하지 말라고 나한테.
나도 아나타 하지 말라고 오늘 배웠어. 맨날 친구한테도 아나타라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아나타 하지 말라고. 아나타.
이름 말하라고.
어, 근데 코난 봤어요 혹시? 카이바라가 항상 아나타 사용한대요. 그러니까 걔는 항상 이렇게 거리를 둔다. 아, 그게 반영이 되게 잘 됐네요.
코난 닮은 것 같아요, 선생님이.
아, 제가요?
네.
<laughs> 코난이 닮았다고 처음 들어보네.
이게 lake 물이라고.
어, lake 물이래.
그렇게 생각하고 먹으니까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수돗물보다 훨씬.
제가 또 나름 경험.
어, 뭐가 또 나오네.
失礼いたします。お刺身で。
와, 너무.
어, 이거 너무 맛있다.
계란찜.
<laughs>
나 학교 와서 제학교 선생님 만날 줄 몰랐어요.
저는 곽튜브님 만날 줄 몰랐어요.
심지어 그냥 연습생도 아니고 식스틴 아, 트와이스 오디션이었는데.
아. 지금 트와이스에서 열심히 활동 중이셨대요.
그쵸 그쵸. 솔직히 트와이스가 있기 전에 식스믹스라고 이미 있었어요. 식스믹스라고 여섯 명에서 원래 데뷔하려고 했었거든요. 데뷔 날짜도 다 나오고 뮤비도 다 나오고 곡도 다 녹음하고 했는데 다 취소된 거. 취소되고 이제 갑자기 회사에서 식스틴이라는 걸 진행하겠다 이래가지고 거기 나갔는데 이제 다 되고 저만 떨어진 거죠. 내 다른 멤버들 다 되고. 그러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현타가 많이 왔죠.
괜히 물어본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그 이후로 뭔가 그런 게 생겼어요. 저는 진짜 남들이 진짜 부끄럽지 않을 정도로 진짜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그 육 년 동안. 저는 열심히만 하면 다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열심히 했는데 그렇게 안 됐잖아요. 그런 걸 겪고 나니까 그만큼 다시 뭔가를 열심히 하지를 못하겠어요. 다 운인 걸 알아버려서.
말, 말 마시는 거 소화, 소화
<laughs> 뭔지, 뭔지 알겠어요?
사와, 사와 뭐.
사와.
<laughs> 사와 빨리 시켜. 빨리 시켜.
소화 시켜야 될 것 같아.
저도 열심히 했는데 잘 안 됐을 때도 있었고 반대로 나는 그렇게까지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 유튜브 같은 경우에 물론 열심히 하지만 이 정도까지 잘 된 거는 나는 그거는 운이라고 봐요.
응. 응. 응, 응. 맞아.
사람들이 겸손한 소리 열심히 하잖아 하는데 열심히 한 건 당연히 열심히 한 건 당연히 하는 거고 운이 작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은 해요.
음. 응. 응, 응, 응.
사실 생각보다 어 이게 조회수가 안 나왔네라는 것도 좀 있었고 이게 재밌다고 하네 이런 게 되게 많았고
맞아요, 맞아요. 응, 응, 응. 응. 근데 그게 뭔가 단기라면은 저는 육 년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더 타격이 너무 컸던 것 같아요.
중 사케와 甘いの酒おすすめください。
はい。
와 全然 와 絶対甘いですね。
<laughs>
これはですね、
日本人 웃을, 웃을 때 밝으시네.
그런 것도 연습해요.
뭐요?
아이돌들은 네, 밝게 웃어야 되, 되잖아요.
스마일.
막 표정 연습 같은 거.
아니, 아니. 데뷔하고 나서는 아마 하는 것 같아요.
음, 아, 연습생 때는 그냥 춤이랑
응. 연습생 때는, 응.
춤이랑 노래.
춤이랑 노래.
신기하다. 아이돌의 세계. 신기하다.
그리고 중국어도 배웠고, 연기도 좀 배웠고, 응.
아, 이제 세계 월드 투어 같은 거 하게 되면
맞아요, 맞아요.
약간 교시 같은 게 있는 거예요.
응.
일 교시 뭐.
교시는 아니고, 그냥 일주일 스케줄이 막 나와요. 그럼 뭐 춤 레슨도 있고, 보컬 레슨도 있고, 단체 레슨도 있고. 그래서 부모님이 좀 이득을 많이 봤죠.
아,
돈 내고 학원 안 보내도 돼서. <laughs> おすすめの甘い酒。
なでございます。
와,
어.
北海道の旭川のお酒でございます。
아. 와.
와, 대박이다.
야, 미쳤다.
うん。
Oh my god, 우리 이제 짠 해야 되나요?
와. 이렇게 먼저 먹고 하라는 거예요.
아,
아, 맞다, 맞다.
블루투스로 자, 짠.
어, 짠.
<laughs>
감사.
잘 먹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어, 달다.
와, 진짜 甘い다.
음,
음, 그렇네.
진짜 달다.
맛있다. 우와, 되게 깔끔하다.
한국에서 만나봤던 인연인데 더 큰 인연을 위하여 이렇게 한잔하겠습니다.
그래. 네.
예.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우!
각자 위치에서 화이팅!
일본어 화이팅!
日本のスタイルがあります。これ が
아, 이거 진짜 니혼진, 니혼 스타일이다, 진짜.
いろりのスタイルでございます。けてく ださ いね。
와, 근데 너무 맛있는데?
어, 사실 잘 먹네.
<laughs>
け結構グッド。
나도 팀이 좋아했네.
はい、そうです。あ、
나도 꽂아야지.
근데 잘 먹고 싶.
그래서 음식이 좋은 거네.
네, 네.
그러니까 여기가 약간 짠, 깜빡.
깜빡.
난
막 건배할 때마다
와, 오늘 진짜 너무 좋다, 진짜.
겨울은 아니었는데 너무 비싸네.
와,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맞아.
시금치 같이 생긴 건데 너무 맛있다. 아, 이건 너무 맛있는데? 이거 하나 더 먹어야겠다.
와이파이가 잘 터지지 않아요, 근데?
아, 근데 그래서 그냥, 아, 어, 그냥 안 켜도 되겠는데.
우와, 우마소. 과연. <gasps> 너무 예쁜데? 미친 거 아니야? 어머머머. 무슨 일이야? 말이 되는 view입니까? 뷰가 미쳤잖아요.
정말 무슨 일이야. 조식 먹으러 가요. 오므라이스.
뭐야?
바이바이.
こういうこうそういう感じで方とかでもこういう構図使ってそうですとかこういう
응.
형식이구나.
감사합니다. 응.
아, 호수 보러 갑시다.
안녕.
약간 치즈 느낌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유보단 치즈에 가깝다.
네, 우유보단 치즈 느낌?
아, 좀.
음, 전발차.
네, 맛있다.
와, 오늘 보는 게 더 예쁜데요? 와, 미쳤다.
너무 많아. 원래 이렇게 옷에
난, 난 오늘 여름은 별로일 것 같아.
어제 먹은 거다.
아니 진짜.
레시피. 쟤, 쟤를 먹었어야 돼. 저 제일 크네.
이 정도 먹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좀.
어, 어, 만졌다, 만졌다.
물고기가 어 근데 못 잡죠.
진짜 이건 호강여행이다. 방금 딱 제목이 서- 떠올랐어. 나 근데 너무 행복하다, 지금. 왜 이렇게 행복하냐?